안녕하세요. 보안을 고려한 클라우드 아키텍처 구성 방안을 말씀드릴 위수복입니다. 저는 AhnLab 클라우드 사업본부에서 클라우드 managed 서비스 업무를 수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진행 순서는 보시는 것과 같이 네 가지 구성으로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클라우드 환경의 변화와 보안 전략입니다. 오늘날 인프라는 점점 클라우드를 지향하고 있고, 이제는 클라우드를 이용하지 않는 기업을 찾는 것이 더 어려울 정도로 많은 기업들이 이용하고 있습니다. 클라우드를 떠올렸을 때 많은 분들이 가장 우려하는 것이 바로 보안이 아닐까 합니다. 이렇게 보안을 우려하는 이유가 뭘까요? 바로 클라우드가 가지고 있는 자원 공유와 자원의 서비스화라는 특성 때문이지 않을까 합니다. 이런 특성으로 클라우드에서는 적합한 식별과 접근 제어가 필수 보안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클라우드에서는 리소스를 생성하면 눈에 보이지도 않고 클라우드의 workload가 구성되고 모든 접속은 리모트 형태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과 서비스에 대한 식별과 각 서비스에 대한 접근 제어가 필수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권한 관리의 실패로 인한 보안 사고는 수없이 많이 발생하는데요. 가트너에서는 안전한 클라우드를 위해 꼭 알아야 할 다섯 가지를 이와 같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접근 제어, 암호화, 제로 트러스트, 그리고 클라우드 보안 형상 관리와 로그 분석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접근 관리 권한을 보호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민감 데이터에 대해 최소 권한을 부여해야 한다고 조언하고 있습니다. 이 시간에는 클라우드 환경에서의 접근 제어를 위한 계정 관리의 중요성과 구체적인 접근 제어 관련 방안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이러한 계정 관리와 접근 제어의 설정으로부터 시작하는 보안을 고려한 클라우드 아키텍처 구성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리 클라우드 리소스가 잘 구성되어 있다고 해도 보안을 고려하지 않으면 늘 불안에 떨 수밖에 없습니다. 이건 비단 클라우드만이 문제는 아닐 거라고 생각합니다. 씨에스피에서 제시하는 책임 공유 모델에서도 볼 수 있다시피 클라우드 내부 사용자에 대한 관리는 우리 모두의 몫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내부자의 악의적인 행위나 실수에 의한 보안사고를 방지하기 위해서는 사용자별 알엔알에 맞는 최소 권한만 부여하는 것이 클라우드 보안의 첫걸음입니다.
예를 들어 클라우드에 개발 시스템과 운영 시스템이 구성되어 있다고 하면 개발자는 개발 시스템에만 접근을 해야 하고 운영자는 운영 시스템에만 접근을 해야 합니다. 각자의 업무와 역할에 맞는 권한을 가져야 한다는 거죠. 이처럼 업무에 맞게 계정을 분리하고 최소 권한을 부여하는 것이 보안 전략의 기본이자 필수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서비스를 구성하는 시스템을 관리하고 운영하기 위해서는 조직과 사람이 필요합니다. 조직과 사람이 시스템을 운영하기 위해 업무를 부여받아 수행을 하게 됩니다. 이때 사람과 시스템을 매핑시켜 줄 수 있는 요소가 바로 계정입니다. 사람은 계정을 통해 업무에 맞는 시스템에 접근을 하고 일을 하게 됩니다. 따라서 계정을 중심으로 업무에 맞게 잘 분리하고 필요한 권한만 부여하는 것이 보안 체계의 기본 요소이자 가장 중요한 요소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는 여러 클라우드 제공 사업자 중 에이더블유에스 환경에서의 접근 통제 방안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처음 에이더블유에스에 회원가입을 하면 생성되는 것이 계정, 즉 어카운트입니다. 이때 발급되는 유저는 root로, root 사용자는 해당 계정에 대한 모든 권한을 가집니다. 강력한 권한만큼이나 위험성이 매우 크기 때문에 안전한 이용을 위해서는 root를 사용하지 않을 것을 권고드립니다. 그렇다면 어떤 방법으로 이용하는 것이 좋을까요? 에이더블유에스의 아이에이엠을 이용해 이용자들의 역할과 권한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세부 항목으로는 user, 그룹, role, policy 등이 있는데요. 유저는 에이더블유에스를 사용하는 개별 이용자를 말하고, 그룹은 유저를 모아놓은 것으로 일반적으로 역할별로 그룹을 만들어서 사용합니다. 또한 각 유저는 여러 개의 그룹에 속할 수도 있습니다. Policy는 리소스에 대한 권한을 기술한 규칙으로 inline 정책과 관리 정책이 있는데요. Inline 정책은 특정 그룹이나 유저에 적용이 되고, 관리 정책은 업무 용도에 따라 부여할 수 있습니다. Role은 특정 서비스나 유저에게 임시 역할을 부여할 때 사용합니다. Role을 이용해 임시 토큰을 발행받아 정해진 리소스를 이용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할 수 있습니다. 실제 업무나 역할별로 policy를 연결해서 사용할 때는 유저에게 직접 policy를 부여하는 것보다는 그룹 단위로 권한 관리를 하는 것이 담당 인력이 변경되더라도 관리가 용이하고 실수를 줄일 수 있는 방안이기 때문에 그룹에 정책을 부여해서 사용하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아이에이엠은 에이더블유에스 리소스에 대한 액세스를 안전하게 제어할 수 있는 서비스인데요. 이 아이에이엠을 사용해서 resource를 사용하도록 인증 및 권한이 부여한 대상을 제어합니다. 이름에서도 알 수 있듯이 identity는 에이더블유에스를 요청할 수 있는 보안 주체를 의미하고, Access Management는 해당 보안 주체들이 resource에 대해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한 권한을 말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아이에이엠에는 상시 자격을 가지는 유저와 임시 자격을 가지는 role이 있습니다. 유저가 가지는 키가 유출이 되면 권한 탈취와 동일하므로 각별히 주의하여 관리해야 합니다. 특히 임시 자격 role은 타 계정에 대한 접근 제어에서도 assume role이라는 신뢰관계를 통해서 별도의 유저를 만들지 않고도 접근할 수가 있습니다. Role은 키를 가지지 않고 임시 토큰으로 접근하는 개념이기 때문에 운영 상황에 따라 role을 잘 활용하면 보안의 이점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아이에이엠 유저가 resource에 접근하는 과정을 설명드리면 최초 누구인지를 확인하는 신원 인증 절차를 거치고 policy를 통해 권한을 확인합니다. 권한이 있다고 확인이 되면 인가를 받아 권한이 있는 resource에 접근이 가능합니다. 또한 CloudTrail 서비스를 이용해서 앞서 인증과 인가를 받은 유저가 언제 무엇을 어떻게 했는지 모든 사항에 대해 추적하고 관리 감독해야 합니다. 이러한 감사 활동으로 권한과 역할에 대해서 지속적인 관리와 개선을 해야 합니다. 앞서 권한을 부여하는 정책인 policy는 JSON 형식으로 되어 있고요. Effect, 액션, 컨디션 등의 요소들로 구성되어 있으며 policy의 종류에 따라 상세하게 정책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정책을 유저나 그룹 또는 role에 연결해서 사용하게 됩니다. 지금까지는 단일 계정에서 사용자를 나눠서 관리할 수 있는 방안에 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번에는 계정을 여러 개 사용할 경우 계정을 통합 관리할 수 있는 구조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에이더블유에스에는 Organization이라는 서비스가 있는데요. 이것은 여러 계정을 그룹화하여 관리할 수 있는 서비스입니다. 윈도우 폴더와 유사한 개념으로 하나의 폴더 안에 여러 폴더나 파일이 있는 것처럼 보시는 화면과 같이 Organization unit 안에 여러 계정을 배치하거나 하위에 또 다른 Organization unit을 생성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구성을 하게 되면 운영 측면에서는 하위 계정들의 서비스 제어 정책을 적용해 중앙 관리가 가능하고, 비용 측면에서는 각 계정에서 발생한 사용료를 통합 결제할 수 있고, 또한 각 계정별로 비용도 확인이 가능합니다. 통합 결제를 통한 할인과 관리가 용이하기 때문에 organization으로 통합해서 관리하는 것이 좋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각 단계별 보안을 고려한 클라우드 아키텍처를 구성하는 절차에 대해 말씀드리겠습니다. 총 삼 단계로 계정 분리, 네트워크 설계, 서비스 적용의 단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에이더블유에스에서 보안, 운영, 개발 등 환경을 분리하는 방법은 다양합니다. 환경별로 어카운트를 분할할 수도 있고 브이피씨로 분할할 수도 있으며 더 나아가서는 subnet 단위로도 분할할 수 있는데요. 어느 방식을 선택할지는 시스템 규모나 특성에 따라서 다르고 각 방식마다 모두 장단점이 존재합니다. 하지만 운영과 비용관리 측면에서 봤을 때 환경별로 어카운트를 분할하는 것이 효과적인 구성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초기 설정이 조금 복잡할 수 있으나 운영 측면에서 권한 관리를 간결하게 할 수 있고 비용 관리에서도 통합 결제 기능과 볼륨 할인 등 여러 가지 장점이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각 계정마다 아이에이엠 유저를 생성하는 것은 CloudFormation 등으로 손쉽게 자동화할 수 있고 권한 부여의 실수도 줄여줄 수 있기 때문에 단점이라고 보기에는 어렵습니다. 환경별로 어카운트를 분할하는 것이 운영과 비용관리 측면에서 왜 효율적인지를 보면, 예를 들어서 운영 환경과 개발 환경에 대해서는 모든 작업을 허가하고 보안 환경은 참조 권한만 줘야 할 경우 화면과 같이 개별 유저를 생성해 각각의 어카운트 권한에 맞게 정책을 부여하고 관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새로운 어카운트와 시스템이 늘어나더라도 그에 맞는 유저를 생성하고 권한을 부여하면 되기 때문입니다. 이처럼 최대한 어카운트를 세분화하여 설계하는 것이 권한관리 측면에서나 추후 확장성까지 고려했을 때 가장 실수의 위험도 적고 이상적인 방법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화면과 같이 환경별로 브이피씨를 분할해서 구성하게 되면 하나의 아이에이엠 유저에 리소스별 정책을 세세하게 만들어줘야 하므로 복잡도가 증가하고 관리 측면에서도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러한 경우에는 정책 문서만 작성하고 관리하는 별도의 운영 인력이 필요할 수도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비용 관점에서 장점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각 팀에서 사용하는 사용료를 하나의 master account로 통합해서 결제하는 구성을 가지면 어떤 이점이 있을까요? 우선 에이더블유에스의 사용료는 account 단위로 결제가 됩니다. 하나의 account 안에 여러 서비스가 존재하는 경우에는 각 서비스마다 발생하는 비용을 산정하기가 매우 어렵습니다. 매월 resource가 얼마나 어떻게 사용됐는지에 따라 매월 비용이 변동하기 때문입니다. 태그를 사용해 resource별로 labeling해 파악하는 방법도 있지만 이는 모든 AWS 서비스에 태그 기능이 구현되어 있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완벽한 해결책이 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서비스 종류마다 account를 나눠 놓으면 account 하나당 청구서 한 개가 발행되므로 단순하고도 정확한 방법으로 관리가 가능합니다. 또한 볼륨 할인도 account 단위가 아닌 통합 결제 account를 대상으로 적용할 수 있고 account 간 credit이나 알아이를 공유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장점이 존재합니다. 지금까지 운영과 비용 측면에서 계정 분리의 장점을 살펴보았습니다. AhnLab은 서비스에 맞게 account를 분리하고 최소 권한을 부여하기 위한 설계에 앞서서 가장 먼저 클라우드 컨설팅을 통한 현황 분석을 진행합니다. 고객의 업무를 파악하고 시스템 사용 현황이나 관리 현황 등을 살펴보면서 최적의 클라우드 구성 방법을 이끌어내고 있습니다. 아키텍처 현황 분석과 고객이 보유한 각종 보안 지침, 정책, 업무 절차서 등을 기반으로 현황을 분석합니다. 그런 다음 고객의 요구사항과 security gap 분석을 통해 보안을 고려한 to-be 아키텍처를 수립할 수 있습니다. 고객의 결제 방식이나 관리 인원, 서비스 규모 등 사전 현황을 분석 후 서비스와 업무에 맞춰 최적의 account 분리 기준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이제 실제 계정 분리 및 권한 부여 절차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결제를 위한 master account를 생성합니다. Account를 하나만 사용하려는 소규모의 경우에도 마스터와 실제 서비스 account를 나눠서 사용하는 것이 추후 확장성을 고려했을 때 좋은 설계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는 같은 속성을 가진 서비스별로 account를 생성합니다. 그리고 앞서 생성한 master account에 링크시켜서 통합 비용 관리가 되도록 합니다.
그런 다음 하나의 서비스 안에 업무가 여러 개로 나눠져 있을 때에는 역할별로 account를 분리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하나의 서비스를 운영할 때에도 역할별로 운영, 큐에이, 개발 환경이 있을 겁니다. 이때 운영, 큐에이, 개발 각 개별로 account를 모두 분리하여 사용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린 바와 같이 환경별로 account를 분리해야 유저에 대한 권한 관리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Account를 모두 분리하였으면 이제 실제 사람의 업무별로 유저와 그룹을 생성하고 서비스 성격에 맞게 정책을 연결해서 각 담당 업무별 상세한 권한 관리를 합니다. 실제 저희가 사용하는 구성의 사례입니다. 각 팀별 용도에 맞춰서 account를 분리하여 사용하고 있는데요. Account의 단위가 곧 업무의 단위이고 비용의 단위가 되기 때문입니다. 또한 account 관리를 위해서 account 별칭과 관리자, 정부 담당자를 명확하게 정리해서 사용해야 되며 IAM 담당자는 별도로 지정하고 account 및 IAM 발급 프로세스를 수립해야 합니다. 앞서 설명드린 계정 분리는 네 단계에 걸쳐 완성할 수 있는데요. 우선 계정 관리와 결제 관리를 위한 master account를 생성해야 합니다. 또한 master account는 매우 강력한 권한을 가지므로 master account로 로그인할 수 있는 사용자는 최소한으로 구성해야 합니다. Master account에서는 다른 서비스를 운영하지 않는 것을 권고드립니다. 이처럼 master account를 계정과 결제 관리를 위한 account로만 이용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실제 운영할 서비스별로 account를 분할하여 생성합니다. 각 서비스 안에서도 운영, 큐에이, 개발 등 환경별로 각 이용자가 접근해야 하는 서비스가 다르므로 별도의 account로 분할하여 생성합니다. 각 account별 접근해야 하는 담당자 대상으로 역할에 따른 그룹을 나누고 유저를 생성해 직무에 맞는 최소 권한을 부여합니다. 계정 체계를 잘 수립하고 각 사용자에게 권한을 알맞게 잘 부여하였다면 보안 강화를 위해서 CloudTrail을 활성화하고 서비스 제어 정책 설정 등을 합니다. CloudTrail은 에이더블유에스상의 작업 이력을 기록하는 서비스인데 master account에서 활성화하면 하위 링크된 account까지 모두 적용이 가능합니다.
또한 서비스 제어 정책을 OU 또는 account별로 적용해서 권한을 제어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account별 권한 제어보다는 오유로 관리하는 것이 실수를 줄이고 관리를 용이하게 할 수 있습니다. 앞서 user보다는 그룹에 policy를 부여하는 것과 유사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각 계정의 네트워크 구성 절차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트워크를 분리하는 데 있어서도 어떤 기능 단위로 나눠서 구성할지에 따라 브이피씨나 subnet 구성 방법을 다양하게 선택할 수 있습니다. 가장 먼저 region을 선택하고 미리 설계한 네트워크 구성에 맞춰서 브이피씨, subnet 순서로 네트워크 영역을 구성합니다. 네트워크 영역을 구성한 후에 네트워크 간 연계 종류들의 기능과 제약사항을 파악해 용도에 맞게 구성합니다. Routing table로 subnet 간 연결을 구성할 수도 있고 브이피씨 peering으로 서로 다른 브이피씨 연결을 구성할 수도 있으며 브이피씨 endpoint를 이용해 endpoint를 지원하는 서비스와 private하게 구성할 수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instance에서 에스쓰리에 접근할 때 인터넷 게이트웨이나 NAT 등이 필요 없이 브이피씨 endpoint로 가능합니다. 또한 타 account의 통신이나 접근 권한이 필요할 경우에는 아이에이엠 role을 이용한 교차 계정 접근 기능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Account 내부 네트워크 간의 연결을 모두 마쳤다면 외부 네트워크와 통신하는 구간에 대한 구성 단계를 진행합니다. 인터넷이나 on-premise 네트워크와의 연결을 하는 것입니다. 인터넷과 연결하기 위한 인터넷 게이트웨이, private subnet에서 인터넷과 통신을 위한 NAT 게이트웨이, 그리고 private한 외부와의 연결을 위해서는 브이피엔이나 전용 서비스인 Direct Connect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내 외부 네트워크 통신과 네트워크 간 연계 종류들의 기능과 제약사항을 파악해 용도에 맞게 구성을 진행합니다. 마지막으로는 서비스 연소성과 가용성이 높은 서비스를 구축을 위해서 load balancing을 설계합니다. 네트워크 트래픽을 다루는 여러 아이에스비의 솔루션들을 이용해 손쉽고 효율적으로 관리해주는 지더블유엘비 서비스를 활용할 수도 있습니다. 여기까지 진행을 하게 되면 네트워크 프레임 설계가 완성이 됩니다. 네트워크 설계를 할 때에는 보안이나 안정성, 운영 효율성 등을 모두 고려하여 설계해야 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네 단계에 걸쳐 완성한 네트워크 프레임의 모습입니다. 계정 분리에서도 네 단계의 stack을 쌓아 account 세트를 완성했듯이 네트워크 설계에서도 네 단계 stack을 쌓아 네트워크 세트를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미리 설계한 네트워크 구성에 맞춰서 네트워크 영역을 분리하여 구성합니다. 앞서 설계한 네트워크 영역에 따라 브이피씨나 subnet 간 서로 통신하는 구간에 대해 연결을 구성합니다. 다음으로는 보유한 on-premise 환경이나 서비스 연결이 필요한 외부와의 연결을 구성하고요. 이후에 서비스 가용성 보장을 위해서 이중화를 위한 load balancer 등을 연결합니다. 네트워크 구역과 연결 설계가 끝이 나면 실제 네트워크 트래픽을 컨트롤할 수 있도록 subnetting과 routing, 그리고 security group과 엔에이씨엘 등을 이용해 네트워크 트래픽 필터링을 통한 접근 제어를 설계합니다. 앞서 진행한 대로 서비스 환경을 고려해 계정과 권한 설정, 네트워크 설계를 마쳤으면 이제 큰 프레임은 모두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제 완성된 프레임을 기반으로 요구사항에 맞는 서비스를 배치해 full architecture를 완성하도록 하겠습니다. 비즈니스 요구사항이나 compliance 상황에 맞춰 각 보안 영역별 항목에 대응하는 에이더블유에스 서비스나 아이에스비에 가장 적합한 솔루션을 선정해 앞서 구성한 아키텍처 프레임에 배치하도록 합니다. 앞서 보여드렸던 네트워크 설계 및 구축까지 완료된 프레임입니다. 여기에 실제 서비스를 위한 시스템과 보안 서비스를 모두 고려해 전체 아키텍처를 구성해 보겠습니다. 네트워크, endpoint, 모니터링, 감사 등 보안 요소를 고려하여 구성한 전체 아키텍처의 모습입니다. 해당 아키텍처를 기초로 하여 실제 각 항목별 세분화된 구성 작업을 진행하게 됩니다. AhnLab 클라우드의 엠에스피 서비스를 선택하셨던 고객의 사례를 잠시 말씀드리겠습니다. 해당 고객은 소프트웨어 개발사로 예전부터 클라우드를 사용해서 다양한 서비스를 개발하고 테스트해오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체계적인 계획에 따라 관리되어 오기보다는 그때그때 필요에 따라 account를 생성해서 사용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운영 대상이 늘어나고 법과 규정에 따라 수행하는 각종 compliance 이슈도 늘어나고 있었습니다. 이런 위험을 제거하기 위해서 AhnLab 클라우드 아키텍처 방법론과 security framework를 사용해 전체적인 서비스 아키텍처를 재구성하게 되었습니다.
클라우드 아키텍처 현황 분석과 거버넌스, 보안 기술, 운영 관리 관점에서 여러 보안 요소를 고려하여 서비스를 구성하였는데요. 현황 분석을 통해 개선하고 변경해야 할 대상을 선정하고 사람에서 시작해 서비스의 업무에 따라 account를 나누고 최소 권한을 부여했으며 서비스에 필요한 가장 적합한 네트워크 설계와 resource를 배치해 구성하였습니다. 또한 내 외부 위협에 대응하기 위해 에이더블유에스의 보안 서비스와 아이에스비의 솔루션을 배치하였습니다. 처음 설계할 때부터 account와 권한을 잘 분리하고 보안을 고려한 네트워크를 잘 설계하면 추후 서비스 추가나 변경이 있더라도 구성의 변경이나 관리의 공수를 훨씬 더 줄이면서 보안까지 잘 반영할 수 있음을 꼭 기억해 주셨으면 합니다. AhnLab에서 제공하는 클라우드 서비스 카테고리에는 기존 엠에스피가 제공하는 서비스 외에도 다양한 security 서비스와 cloud native 보안 솔루션 등이 포함되어 있으며 이를 고객의 필요에 따라 최적화하여 구성하고 제공해 드립니다. AhnLab은 클라우드 도입 시 현황 분석을 통해 account 분리부터 네트워크 설계와 서비스 배치까지의 과정에 있어 모든 요소의 보안을 고려하여 설계합니다. 클라우드 컨설팅부터 설계, 구축, 운영, 그리고 클라우드 보안까지 AhnLab이라는 하나의 contact point로 클라우드의 편리하고 안전한 사용을 위해 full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보안을 고려한 서비스 구성을 통해서 안전하고 효율적인 클라우드를 이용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